저기 보시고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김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금부터 2020년도 나눔을 사랑하는 모임 정기 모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동안의 성과와 우수회원 표창식을 하겠습니다. 먼저 이재성 회장님의 인사 말씀과 결과 보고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서로 후원만 하시다가 오늘 처음으로 아마 성함들도 서로 모르고 또 서로 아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마이크 없이 하겠습니다. <laughs> 네, 마이크가 좀 울려가지고 원래 이 나눔을 사랑하는 모임이 원래 경기도 여주에서 처음으로 원래 시작됐습니다. 처음에 이제 만들어질 때 이게 또 전국 모임이었어요. 지역이 다 있었고, 제가 근데 여주에서 좀 남원으로 내려오면서 중지가 됐다가 2019년에 남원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남원에서 19년도에 시작을 해서 2020년 4월부터 아이들 지원이 시작된 겁니다. 그때 2명이 시작하고 그 다음에 4명, 6명 쭉 오다가 언제? 그 다음에 2021년 6월에는 1명이 물품 지원 중단됐습니다. 한 명이 중단된 이유는 1년을 후원을 했는데 집이 조금 형편이 좀 나아져가지고 추가 조사에서는 저희가 탈락을 시켜서 한 명이 중단이 됐고요. 그 다음에 2021년 6월에는 청년들 신간사또 팀이라고 남원시 관광발전협의회 추천으로 청년 2명을 추천을 받아서 물품 지원 플러스 월세 지원을 좀 했습니다. 그 다음 쭉 오다가 2022년 1월에는 물품 지원 1명하고 같은 아이가 월세 지원이었죠. 이 친구가 이제 지원을 중단하게 됐습니다. 이유는 전주로 좀 좋은 데 직장 취업을 해서 이전하게 돼서 본인이 저는 이제 그만 지원을 받아도 됩니다 해서 중단했고요. 그 다음에 쭉 오다가 회원들이 조금 의아심이 뭐였냐면 고유번호증에 여주로 계속 돼 있다 보니까 조금 의심이 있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러니까 올해죠. 올해 6월에 남원으로 아예 고유번호증을 이전 변경했습니다. 그리고 7월 8일 현재 저희가 생활 물품 지원이, 그러니까 생활 물품 지원은 뭐냐면 쌀 10kg, 라면 한 박스입니다.
지금 현재 13명이 지원이 되고 있고요. 월세 지원은 1명입니다. 지금까지 지원된 그 쌀은 2250kg, 라면은 225박스가 되겠죠. 같이 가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월세 지원은 300만 원권이 됐고요. 그래서 총 지원금이 1200 정도가 지원이 됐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좀 지원을 더 2명을 더 늘리고자 남원시 청소년 문화의 집 관장님한테 추천을 2명을 받았거든요. 2명을 받아서 일단 임원진에서 검토를 했는데 일단 통과됐습니다. 그러나 추후 저희가 뭐를 받았냐면 주민등록 등본을 또 받았어요. 받다 보니까 한 가정은 충분한 자격이 되는데 한 가정은 좀 부모님이 좀 나이가 젊더라고요. 그래서 요 집은 저희가 탈락시키고 한 집만 더 지원하는 걸로 이렇게 갈 생각입니다. 그 페이지 하나만 넘겨보시면 지금 현재 저희 협약단체나 후원하는 단체 또는 개인 후원 명단이 쭉 있을 겁니다. 이거는 후원하신 분들이다 보니까 뭐 개인하고 상관없이 저희가 명단을 실명으로 공개했습니다. 그래서 단체는 31개 단체, 그 다음에 개인 후원은 98명입니다. 그 다음에 저금통 모금이 쭉 모금함을 저희가 설치해놨거든요. 이 모금함 장소입니다. 그 다음에 9번에 보면 더벤티라고 되어 있는데 더벤티가 여러 군데가 있더라고요. 여기는 뭐냐면 더벤티, 여기는 남원 세무서 자리입니다. 상교동 5거리에 있는 더벤티입니다. 그 다음에 뒷페이지에 보시면 저희가 지금 13가정의 지원인데 일단 이름은 공개를 하진 않았습니다. 1조 제가 지원하고 있는데 허수기초 6학년, 이게 뭐냐면 처음 저희가 지원했을 때 6학년이었단 표시입니다. 한번 쭉 검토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맨 뒤에 보면 신문기사 스크랩을 제가 한 3장 첨부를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 전에 했던 거를 좀 증빙하기 위한 거로 했어요. 이게 뭐냐면 오마이뉴스 그러시면 아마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좀 언론 중에서는 좀 괜찮습니다. 여기에도 저희가 소개됐던 단체입니다. 그리고 여기 왔더니 오늘 봉사위원장님께서 앞으로 추후 뭐를 얘기하셨냐면 김장공사도 좀 하고 쌀 라면만이 아니라 연말에 김장을 좀 담궈서 지금 지원 아이들한테 김장도 좀 했으면 좋겠다. 또는 연탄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거는 저희가 아마 올해는 꼭 김장을 회원들한테 공지하고, 근데 남자분들이 많다 보니까 여기는 저희가 다른 단체하고 협약을 했더라도 김장 나눔 봉사는 꼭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하나는 저희가 지금까지 하면서 여러분이 내신 후원금은 절대 10원 하나 저희 모임의 행사에 쓰여지지 않습니다. 오로지 어디로 쓰여지냐? 생필품하고 월세 지원하는 거 외에는 지출이 없습니다. 아마 회원가입하셔서 보신 분 알겠지만 저희가 매달 통장 내용하고 그 다음에 지원 물품 수입 지출 현황이 홈페이지에 다 들어있습니다. 확인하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저금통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저희가 저금통을 10개를 만들어서 9군데 비치를 하고 한 군데는 조금 부실이 됐습니다. 이렇게 저금통이 지금 9군데 지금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한 5군데는 저희가 벌써 확인해서 입금까지 시켰고요. 이 저금통도 따로 회비에서 건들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상장 만드는 케이스 이런 거 상장도 전부 다 회비에서 나간 게 아니고 집행부에서 나간 거니까 저희 회비는 무조건 오로지 지원을 하는 데만 쓰인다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사말인데 다른 거 없고 제가 좀 몇 분들만 소개 좀 올리겠습니다. 저희 우리 박정섭 우리 자문위원님 소개 좀 해드리겠습니다.
나가서 기다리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희 나눔을 사랑하는 모임의 홈페이지를 만들어 주시고 또 관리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기봉 자문위원님. 어린이집을 하고 계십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양정규 자문위원님. 제 친구들이라 이름이 잘 생각이 안 나네요. 남원광고라 광고 활동하고 계시고요.
안녕하십니까, 양봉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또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은 분이 저희 봉사단체 이름으로 나눔을 사랑하는 모임 나사모 볼링클럽이 만들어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세요. 우리 서영건 회장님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잘생긴 회장님.
네. 오늘 머리 꼴까 하다가 이게 제일 낫겠다 싶어 제가 유니폼 입고 나왔습니다. 저희 보시면 우측에 나무, 전라북도, 또 태극기는 이제 모양으로 하고 여기 나눔을 사랑하는 모임.
음, 음,
그래서 아시다시피 이제 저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어떻게 하면 좀 후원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 저희가 이제 오늘 두 분 모시고 왔는데, 저희가 지금 회원이 볼링 인구는 한 지금 300명이 넘어요. 근데 저희가 인사만 해야 되는데 제가 근데 저희가 일단 운동을 좋아하니까, 볼링을 좋아하니까 저희가 운동하면서 뭔가 회원을 한번 유치를 해보자 그런 차원에서 저희가 우선 처음에 10명으로 시작해서 지금은 저희가 회원이 40명, 한 45명이 됩니다.
아니요.
감사하게 또 지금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가 이제 아무나 받아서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보다 저희가 꾸준히 1, 20년 더 길게 이렇게 후원 받을 수 있는 진짜 모범적인 저희 회원을 받고자 지금 하는데, 다행히 저희 남원 시대표가 저희 회원 중에 지금 6분이 계세요. 올해 도민체전이 있는데 시간 되시면 또 응원 오시고, 또 여기 계신 분들 볼링 또 취미를 갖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또 가르쳐 드릴 테니까 아마 오시면 저희 회원들 이 옷 입을 때 서로 아는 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뒤에 보세요. 요 뒤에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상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호명하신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강규찬 회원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성명 강규찬. 귀하께서는 평소 지역사회 발전을 위하여 헌신하였을 뿐만 아니라 특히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에 대한 남다른 이해와 관심으로 나눔을 사랑하는 모임에 기여한 공로가 지대하였기에 이 표창을 드립니다. 2022년 7월 9일 나눔을 사랑하는 모임 회장 이재성.
하나, 둘, 셋.
다음 조치연 회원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다음 지영화. 자, 다음 이태곤 의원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쑥스럽네.
제가 상박사 처음으로
표창장 성명 이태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습니다.
표창장 성명 지영화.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다음 강민석 회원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표창장 성명 강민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다음 양태성 회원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성명 양태성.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다음 서영권 회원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성명 서형권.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피시고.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다음 양정규 회원님.
<laughs> 찍어, 찍어.
표창장 성명 양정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피시고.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습니다.
다음 이기봉 회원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성명 이기봉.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습니다. 한 번 더, 이거, 잠깐만, 수여식 한 번만 더 찍읍시다. 첫 번째.
강유찬이 다시 찍어주라네.
장면 사진만 좀. 수여식 하는 것부터 다시 한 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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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쪽팔려서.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뭐야?
감사합니다.
제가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끝낼게요. 제가 제일 먼저 소개를 해드렸어야 되는데 소개를 못했네요. 저희 나눔을 사랑 모임 수석 부회장 이태곤 씨 부회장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사모 이렇게 오신 분들이 오늘 이렇게 바쁘신데도 와서 너무 고맙고요. 정말 이건 남원 우리 시민들이 1만 원씩 후원을 해가지고 우리 어려운 가정을 도웠는데 여러분들이 있기에 정말 행복하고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 좋은 일은 한 100년까지 봉사활동하면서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100년을 더 살아가는 걸로 생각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강기창 홍보위원장님이십니다. 근데 곧 잘릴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뭐 좋은 일에 많이 동참해서 감사하고 앞으로 더 좋은 일이 많이 생길 수 있도록 많이 동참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지영아 봉사위원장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기 양호 회원들이에요.
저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쌀 배달을 항상 둘째 주 일요일 4시에 남원 농협에 만나서 배달을 했거든요. 근데 그동안은 집행부만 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근데 앞으로는 기억하고 계세요. 항상 매월 둘째 주 일요일 날 4시에 남원 저기 오거리 하나로마트 있죠. 거기 모여서 합니다. 좀 여기 계신 분들이 좀 동참도 좀 해주시고 하면 또 여러분들이 집행부도 도우시고 감사도 서로 해주시고, 그러니까 지금 저희 집행부들이 조금 더 확장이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활동이 적극적이신 분 위주로 좀 집행부를 좀 요번 12월, 1월에 재구성을 할 거니까요. 좀 활동 좀 많이 좀 부탁 좀 드리고요. 또 하나는 지금 저희 회원들의 어떤 직업들 서로 봉사하는 거고니까 서로 간에 어떤 필요하면 직업들에 대한 어떤 같이 상부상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내 직업하고 내 사업체나 이거를 공개해도 좋다 생각하시면 여기다가 명함을 하나씩 놔두고 가시면 저희 회원들 업종들을 좀 서로 공개해서 아무래도 그러면 조금이라도 DC 해주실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서로 더불어 갈 수 있는 그 모임을 좀 만들었으면 하거든요. 부탁 좀 드리고요. 또 하나는 제가 여기 명함을 좀 넉넉하게 좀 갖고 왔어요.
아니 집행부가 아니신 분들은 명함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위에 한두 분만이라도 조금 더 추천해 주시고 적극적으로 같이 좀 활동을 해주시면 회원이 더 많아지면 지금 저희가 빠르면 내년이라도 지금 저희가 무료 학원을 좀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저소득 자녀들만 어떤 학원비를 내고 다닐 수 없는 아이들이 와서 무료로 좀 다닐 수 있는 학원을 먼저 오픈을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조금 지속적으로 됐을 땐 저희가 대안학교까지. 그리고 그 대안학교라는 것이 저희는 두 가지 의미를 둘 겁니다. 하나는 대안학교 그러면 학교에서 포기했던 아이들이 오는 그런 대안학교가 아니라 대안학교금 직업학교. 그러니까 왜 저희가 물품으로 맨날 지원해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직업교육을 시켜서 이 사람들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걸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지금 제가 갖고 온 게 뭐냐면 골프 캐디 양성 과정을 지금 제가 아마 내년에는 좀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한 40대 초반까지는 여사가 됐든 남자가 됐든 골프 캐디 양성 과정을 거치면 골프장에 좀 취업을 할 수 있는 거. 옛날에 골프장 캐디 그러면 좀 안 좋은 이미지 있었지만 요즘은 그렇지 않거든요. 벌이도 괜찮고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 서울에 있는 조세금융신문사에서 하고 있는 거를 제가 전라북도 거는 제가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시하고 좀 잘 협의만 되면 지원금을 좀 받아서 왜 그 사람들이 어떤 배우려고 그러면 기본적인 어떤 생활비가 있어야 또 지원금이 어느 정도 있어야 배우러 다닐 수 있는 시간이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 2달 과정만 한다고 그러면 충분히 하루에 꽤 벌이가 좀 괜찮겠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런 과정을 좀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원이고 감사합니다. 또는 회장이고 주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이 모임에 관심 좀 더 가져주시고 조금 좀 회원 확보에 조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상으로 2020년도 나눔을 사랑하는 모임 정기 모임을 마치고, 자, 다들 단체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회원님들은 앞으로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을 좀 가져오시죠. 이렇게 하나씩 딱 <laughs>
네, 펴야 돼요?
네, 좀 피시고. 아니, 뭐 이렇게 좀 피셔도 되고요.
가죠.
요 매주월로 여기 앞으로 가시고 그다음에 가운데고
아니, 회장님 앞에 와 계세요.
전체적으로 왼쪽으로 조금 더, 예. 그렇죠.
안 되겠습니다.
예, 조금 더 가시고.
앞쪽에는 피해야겠는데?
마스크 쓰지 마시고요. 마스크 벗고 하시게요.
지금 알았어, 알았어.
자, 여기 보시고요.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찍겠습니다. 잠깐만요.
2만. 아이고, 됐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사람 힘들게 해. 내가 형님보다 큰 거 같은데?